오늘은 5개의 waypoint와 1개의 POI를 설정해서 웨이포인트 비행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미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내용은 waypoint와 POI 설정을 통해서 드론을 비행하는 방법인데요. 그거 과거에 올렸던 영상 아니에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웨이포인트 비행 방법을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 영상의 댓글로 너무 내용이 장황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이 있어서 이번에는 간략하게 핵심만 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웨이포인트 숫자를 5개로 제한하고 POI도 1개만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구성해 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실제 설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비행하는 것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의 홈 포인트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하고 드론을 이륙시켰는데요. 지금 현재 hovering 중이고 이제 웨이포인트 설정을 통해서 실제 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종기 화면 좌측에 보시면 웨이포인트 표시가 있는데요. 이 웨이포인트 표시를 눌러서 웨이포인트 설정 모드로 들어가 줍니다. 하단에 조종기 C1 버튼 탭에 웨이포인트 추가 꺽쇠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조종기 C1 버튼 웨이포인트 추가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지금부터는 드론을 실제 비행을 하면서 조종기 뒷면에 있는 C1 버튼을 눌러서 waypoint를 총 5개 그리고 POI도 1개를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전방 비행 방향에 보시면 나지막한 산이 있기 때문에 현재 고도를 좀 높여서 드론이 전방으로 비행할 때 장애물에 봉착하지 않도록 고도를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포인트 추가 옆에 꺽쇠를 눌러 다시 waypoint를 추가할 수 있는 대화창을 열어주시고요. 지금 현 지점에서 C1 버튼을 눌러서 1번 waypoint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드론을 전방으로 일정 거리 전진시킨 이후 뒷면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2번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다시 드론을 전진시킨 이후 도로 근처에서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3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드론의 방향을 좌측으로 틀어 도로를 건너 웨이포인트 4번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의 방향을 좌측으로 다시 틀어서 도로 방향으로 맞춘 후 드론을 전진 비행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점에서 POI 탭을 누른 후 조종기 뒷면 C1 버튼을 눌러 POI 1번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다시 웨이포인트 탭을 눌러 웨이포인트 설정 창으로 들어가 준 이후 드론을 전진 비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진출로 부근에서 조종기 뒷면 C1 버튼을 눌러 웨이포인트 5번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웨이포인트 5개를 모두 지정했는데요. 지금 전방 운동장에 보이는 H자가 바로 홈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배터리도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RTH 모드를 눌러 홈 포인트로 드론을 귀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POI 탭을 누르면 설정된 1번 POI가 보이는데요. 1번 POI를 누르면 고도 정보와 웨이포인트 연동 정보를 볼 수 있는데요. 현재는 연동된 waypoint가 없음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없음으로 표시된 웨이포인트 연동 정보를 변경해 주도록 할 건데요. 하단에 보이시는 1, 2, 3, 4, 5 숫자가 있는데 바로 이 숫자가 아까 드론 비행을 통해 설정했던 웨이포인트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5개의 웨이포인트 중에서 2번, 3번, 4번 waypoint만 POI 1번에 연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연동을 시키면 연동된 POI의 노란색으로 색깔이 칠해지게 됩니다. 좌측 꺽쇠를 눌러 웨이포인트 설정창으로 들어온 이후 이제부터는 waypoint의 각 번호마다 값을 지정해 줄 건데요. 1번 waypoint를 누르면 세부 설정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카메라 동작을 촬영 시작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설정 값들은 아까 웨이포인트 설정을 위해 비행할 때 설정됐던 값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은 현재 코스와 일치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POI를 향해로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마지막 waypoint인 5번을 눌러서 설정값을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나머지 설정값은 그대로 두고 카메라 동작 부분만 변경하도록 할 건데요. 카메라 동작 부분을 눌러준 후 설정값을 촬영 중단으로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게 되면 드론은 웨이포인트 1번에서 촬영 시작으로 카메라 동작을 시작을 해주고 마지막 웨이포인트 5번에서 카메라 촬영 중단을 해주게 됩니다. 아울러서 POI로 설정했던 1번의 waypoint를 2번, 3번, 4번을 연결해 놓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드론이 비행을 할 때에는 카메라의 방향이 POI 1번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모든 설정을 마쳤으므로 좌측 웨이포인트 비행 아이콘을 눌러서 저장 후 종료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다 돼서 배터리를 교환하고 드론을 다시 hovering 중인데요. 아까 설정해놨던 waypoint를 다시 실행을 시켜서 이번에는 설정된 경로값대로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웨이포인트 아이콘을 누르면 나타나는 메뉴에서 문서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저장된 웨이포인트 목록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아까 저장했던 waypoint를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아까 설정했던 5개의 waypoint가 보이는데요. 우측에 다음을 누른 후 Go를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이 아까 설정해 놓은 웨이포인트 1번을 향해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드론이 1번 지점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1번부터 5번까지 순차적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하단에 검은색 음영 박스 안에 표시되어 있는 시간과 거리는 드론이 총 비행하는 시간과 거리 정보를 나타내 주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드론이 비행하는 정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측에 빨간색 네모 박스는 녹화 중임을 나타내는 버튼이 되겠고, 그 아래쪽에 시간은 경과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지도를 클릭해 주시면 큰 지도로 변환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도 드론의 이동 상태와 카메라 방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POI도 함께 지금 확인하실 수 있는데 마름모로 된 1번이 바로 POI가 되겠습니다. 지도를 눌러 드론의 비행 정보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웨이포인트 2번, 3번, 4번 앞쪽에 보시면 파란 화살표가 POI 1번을 향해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까 설정해 줄 때 방향을 POI를 향해로 설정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실제 방향도 POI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웨이포인트 비행이 끝났는데요. 웨이포인트 비행이 끝나면 원래 설정값대로 RTH 모드가 작동돼서 홈 포인트로 귀환을 하게 되고요. 우측에 보시면 빨간색 원형 버튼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아까 녹화 중일 때는 네모난 빨간색 버튼이었는데 모양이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웨이포인트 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5개의 waypoint와 1개의 POI 설정을 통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